자, 갑니다. 벌써 눈이 엄청나게 날라오는데 예측샷이라 날리는 건가요? 아우, 야, 이게 맞았어. 대박. 녀석들 좀 하는 줄 아는구만. 많이 연습했구만. 눈싸움에 장인들이 숨을 수도 있어요. 이게 하나 컷! 오. Double kill! 3 kill 개잘해 카이. 지금부터 엄청난 능력 캐리 보여준다. 뭐야. 엄청난 클래스 보여줌. 아! 나이스 컷! 오케이. 쟤 좀 하는 것 같군. 안 돼! 오케이. 엄청난 캐리. 나는 절대 죽지 않아. 오케이. 오지구연? 아, 내 건데, 저거. 컷! 후이자. 아, 카이군의 선토님, 별풍 3개 감사드립니다. 우리 산타 할아버지 별풍 3개 감사드리고요. 아, 우리 산타 할아버지가 별풍선 2개 감사드립니다. 지리고요. 후, 공중컷. <coughs> 아, 어우, 3개 2개 한 개 설마 갔나요? 설마요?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로 찍을 줬어요, 찍. 자, 일단 3개 조개 감사합니다. 아, 우리 산타 할아버지가 감사드립니다, 형님. 상당히 감사를 드릴 부분이고요.
한 발, 한 발. 안 돼. 넌 내 거야. 나이스 컷. 13kill 오집니다, 형님들. 또 한 개 감사합니다. 자, 보다시피 엄청난 실력으로 1등 하면서 승리를 거둬갑니다.
최고의 플레이.
시간 다 됐어.
탁월합니다.